네, 안녕하세요, 피치님. 자, 그럼 피치님 같은 경우는 오늘 이렇게 컨설팅을 신청해 주셨는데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매출은 천만 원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 천만 원이면 괜찮게 하고 계시네요. 그러면 순수익은요?
순수익은 백만 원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천만 원에 백만 원이면 위탁에 약간 닥등을 하고 계신가요? 프로그램이나?
예전에는 그랬고 지금은 조금 이제 그 위탁보다는 조금 사입을 좀 하려고 이제 하고는 있는데 쉽진 않아서.
그럼 처음에는 약간 닥등 전략으로 하셨던 거 맞으실까요?
예, 예.
그러면 지금까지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스마트스토어로 하실 때 제일 많이 포기하거나 벽에 가로막히는 단계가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이에요. 왜냐하면 그 이상부터는 닥등으로 안 되거든요. 그 이상부터는 아이템의 매력을 파악을 해야 되고 매력적인 아이템으로 상세 페이지도 매력적으로 해야 돼요. 다른 강사님들이 강조하는 거는 키워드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키워드를 아무리 잘해도 키워드 잘한 매력 없는 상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안 팔려요. 그러면 순수익 천만 원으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력적인 아이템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그럼 피치님 같은 경우 컨설팅을 하-, 신청을 하셨는데 좀 어떤 점이 궁금하셨을까요?
좀 더 매출이 늘어난다고 해도 그 순수익이 과연 이제 얼마 정도 늘어날까도 궁금했고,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그 고인물 그분들하고 이제 싸울 때 그때 이제 대처를 해야 될지도 몰라서.
그러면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abusing이나 가짜 리뷰를 쌓으라는 강사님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말하는 거, 리뷰 많은 사람들 못 이긴다, 리뷰를 깔아놔야 사람들이 산다 라고 해요. 하지만 그거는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고인물 싸움이다 라고 하는데요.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왜 이길 수 있냐면요, 스마트 스토어는 트렌드가 맨날 바뀌어요. 트렌드가 만약에 안 바뀐다고 치면 십 년 전에 팔렸던 작품이 지금까지 팔렸어야 돼요. 하지만 십 년 전에랑 지금이랑 트렌드가 같나요?
네,
옷만 봐도 작년 스타일이랑 올해 스타일이랑 미묘하게 달라요. 그리고 크게 삼 년으로 보잖아요. 삼 년 전에는 스키니도 입고 막 그랬어요. 근데 요즘에는 다 젊은 여성분들 봐봐요. 통바지 입잖아요. 저 어렸을 때 통바지 입으면 뭐 아저씨냐 막 이랬거든요.
네,
요즘에 약간 중학생, 고등학생들은 스키니 입으면 어 우리 엄, 엄마나 이모가 입던 스타일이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대요. 이런 식으로 길게도 차이 나지만 트렌드가 시즌마다 달라지고요. 그리고 매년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엄청 잘 나가는 옷이 있어요. 근데 저도 입고 피치님도 입고 주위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옷만 입어요. 그거 사고 싶으세요?
네,
그죠? 그래서 잘 나가면 결국 꺾이게 돼요. 물론 키워드들마다 막 오 년, 육 년, 칠 년 넘게 수익 내는 아이템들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고인물 싸움이 아니라요, 나만 바뀐 걸 모르는 거예요. 그 트렌드를 전혀 읽을 수 없으니까 고인물 싸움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 제품의 매력을 보는 게 아니라 자꾸 키워드만 보니까 트렌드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는 고인물 싸움이 아니고요, 계속 바뀝니다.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판매량만 따진다고 치면 몇 년 전에 잘 팔렸던 아이템이 지금까지 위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뭔가 이번에 새로운 트렌드 사고 싶은데 그러면 막 넘겨야 되잖아요. 그럼 불편하죠. 그럼 네이버가 망해요. 그래서 판매 주기가 있어요. 키워드마다 다른데 삼 일짜리도 있고 일주일짜리도 있고 뭐 한 달짜리도 있는데 그 기간마다 계속 순위가 바뀝니다. 근데 그거를 어떤 분들은 아, 로직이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 도저히 안 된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로직보다는 트렌드가 바뀌어서 자기 아이템이 못 따라가는 거죠. 기존에 있던 것보다 더 매력 있는 그것들을 노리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키워드 경쟁이 너무 세다고 했잖아요. 키워드 경쟁을 왜 할까요?
좀 많이 팔리기 위해서
키워드를 위에 상위 노출하면 왜 많이 팔려요?
더 많이 노출되려고 싸우는 거 아닐까요?
노출이죠. 그죠? 키워드로만 노출시키려고 하면 치킨게임이 너무 세요. 주식에서 그런 얘기 있죠. 달걀을 한 가지 바구니 넣지 마라. 다 깨진다. 모든 게 지금 키워드만 봐요.
예.
키워드가 없으면 수익을 못 내요. 왜냐면 노출을 못 시키잖아요. 그런데 키워드만 노출시킬 수 있는 건 아니죠. 광고도 있고요, 마케팅도 있고요. 그런 걸 통해서 충분히 노출을 시킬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면 아, 마케팅 비용 써야 돼요, 광고 비용 써야 돼요, 결국에 돈 써서 할 수밖에 없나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정말 잘못된 생각이에요. 오프라인 사업은요, 마케팅을 훨씬 더 빡세게 해요. 예를 들어서 배달의 민족, 거기가 진짜 고인물 싸움이에요. 거긴 트렌드도 안 바뀌어요. 치킨 족발이 뭐 트렌드가 바뀔 일이 있어요? 없잖아요. 광고를 안 하면 거기는 어려워요. 이렇게 오프라인도 마케팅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우리가 그거를 모르니까 몰랐던 거예요. 원래 마케팅은 미친 듯이 해요, 사람들이. 자, 생각해보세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가게 앞에 지나다니는 사람이 우연히 가-, 간판을 발견하고 들어오는 거랑, 내가 우리 가게 정말 매력 있어요, 전단지도 돌리고 호객도 하고 뭐도 하고 마케팅도 하고 해서 끌고 오는 거랑 뭐가 더 수익이 높겠어요?
그죠?
그죠? 그런데 지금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거를 모르기 때문에 내 돈이 나간다만 생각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매력적인 아이템은요, 광고 비용을 적게 해도 팔려요. 그래서 매력적인 아이템과 매력적인 마케팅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끌어내는 게 중요하죠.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건 매력적인 아이템인 거죠. 자, 요렇게 오늘 피치님이 질문하셨던 것도 답변 드리고 어떤 식으로 했는지 그냥 간단하게 개념만 설명을 좀 드려봤어요. 자, 요렇게 했는데 좀 오늘 컨설팅 좀 어떠셨나요?
사고가 많이 그 바뀐 것 같아요. 그 아이템을 바라볼 때 키워드 중심으로 어떤 게 경쟁력이 있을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어떤 거든 이제 매력을 느끼게 한다면 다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사고방식이 아니라 그 사는 사람의 마음으로 이제 다가가야 된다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소비자가 좋아하는 걸 찾아라, 매력 있는 걸 찾아라 라고 했을 때랑 컨설팅 끝나고 나서 소비자가 왜 좋아하는지를 찾아라, 이거랑은 좀 다른 메시지로 와닿지 않나요?
그때는 정말 그 그냥 추상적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딱 그 분석도 해보고 해보니까 아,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라고 이제 완벽하게는 아니어도 그래도 좀 추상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컨설팅을 한 것도 직접 이렇게 해보지 않으면 잘 와닿, 와닿지 않더라고요. 직접 한번 해보는 경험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른 강사님들이랑 제 강의랑 어떻게 차이가 나시는 것 같아요?
본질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지만 소비자의 눈으로 바라본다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이제 키워드가 좋아야 되고 그 키워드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뭐 그런 건데 이건 완전 전혀 다른 개념이어서 되게 신선하고 좀 많이 내가 성장할 수 있겠다라는 거를 좀 느낀 것 같아요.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하니까 저도 되게 뿌듯하네요.
네.
그러면 오늘 컨설팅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원 특강 때 봬요.